천안아산역 서희스타힐스 더클래식, 압도적 입지. 갓성비 놀라운 가격. 분양 전 역대급 특급 혜택 종료 임박. 휴대지구 도시개발 착공 중. 사천육백여 세대 휴대지구의 중심. 초특급 광역교통망. 천안아산의 핵심을 다 가진 천안아산 생활 인프라. 걸어서 통학하는 학교, 직주근접 대단지 프리미엄. 지하 이 층, 지상 이십구 층 열세 개 동, 천오백삼십사 세대, 스물다섯 평, 서른네 평, 마흔 평 홀딱 반할 널찍한 동간거리, 전 세대 남향 위주 배치, 서른네 평 이억 원대, 중도금 전액 무이자, 발코니 확장 무상, 천만 원 상당 가전제품 무상, 천안불당 아산 탕정 동시 생활권 중심에서 홀딱 반할 만한 가치. 공일공 이오팔일 이사오오 또는 일육팔팔 일이공일로 통화 후 모델하우스 방문 시 사은품 증정. 출발 시 전화 한 통 부탁드려요.